안녕하세요. 바게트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적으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주술회전 시리즈의 현 상황, 즉 고죠 사토루가 죽은 현 시점, 향후 전개될 시리즈 방향 및 에피소드에 대해 한번 예측하고 분석해 보겠습니다. 영상은 시리즈 내 현 상황, 그리고 작중 전개를 기반으로 예측 및 분석하면서 진행되며 이는 주관적인과 동시에 약간의 스포가 포함되어 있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는 카시모 하지메와 료멘 스쿠나의 일기토입니다. 최근 이백삼십육 화에서 고조의 패배와 죽음, 그리고 스쿠나의 독백에 이어 고조의 죽음을 애도할 새도 없이 곧바로 카시모 하지메가 스쿠나의 전장으로 난입하며 또 다른 전투의 시작을 알렸는데요. 특히 카시모는 고조와 스쿠나의 전투 초기부터 고조 다음은 자신의 순서라 말하며 그 전투 의지를 지속적으로 작중 피력하였기에 고조 패배 직후 그가 전장에 등장했다는 것은 어느 정도 예견된 상황이라는 주장이 지배적입니다. 또한 만전의 스쿠나였다면 객관적으로 카시모가 절대 이길 수 없는 매칭이겠지만 현재 스쿠나의 상태는 최악, 특히 기동력 및 체력 부분이 크게 저하되어 있기에 전기를 이용한 주력의 응용, 상당히 빠른 스피드와 전투 센스 등 꽤나 상당한 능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대박 상대의 킨지와도 대등한 혈투를 펼쳤던 뇌신이기에 고조의 퇴장과 동시에 일말의 두려움 혹은 복수라는 감정보단 단순히 전투를 위해 자리를 박차고 나간 것으로 보아 믿는 구석이 있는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특히 그가 가진 일회용 술식이 현재 베일에 쌓이기에 이것이 전장에서 어떻게 사용되냐에 따라 그의 일기토가 하나의 메인 에피소드로서 자리 잡을지 아니면 또 다른 희생양이 될지 독자들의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켄자쿠의 난입입니다. 작중 초기부터 등장하여 시리즈 자타공인 대표 빌런으로 자리잡으며 게토 스구루의 신체 강탈, 시부야 사변 발생 및 고조 사토루의 신체 봉인, 사멸회의 개최 등 수많은 악행에서 중심축이 되어왔던 인류의 적 켄자쿠. 하지만 그는 어째서인지 역사상 최강의 대전, 즉 고조 사토루와 료멘 스쿠나와의 전투에서 단 한 번도 그 모습을 보이지 않은 채 단순 관전을 선택하였는데요. 현재 가장 유력한 그 이유로 세계를 지배하고 싶어하는 그 야망 섞인 계획에 스쿠나와 고조의 능력과 힘이 꼭 필요하거나 혹은 방해가 되기 때문에 이들을 굴복시켜야 했지만 사실상 일대일로 이들을 이길 수 없다고 판단하여 그들이 엄청난 전투 후 서로가 죽음 직전의 상황까지 내몰리는 것을 기다리다 그 주특기인 신체 옮기기 기술로 이들의 신체를 접수하기 위함이라는 가정이 켄자쿠의 입장에서 가장 효율적이고 실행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만약 그렇다면 시리즈상 지금이 그가 등장하는데 가장 적기일 것이라 예상되기에 곧이어 켄자쿠의 강림, 이후 스쿠나와 고조 둘, 특히 고조의 신체가 강탈당할 가능성이 크며 이를 저지하기 위한 주술사들과의 추가적 전투 및 소요가 주요 에피소드로서 시리즈 전개를 장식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다음은 주술연합의 대스쿠나 복수혈전입니다. 이는 자신들의 선생이자 최고의 동료였던 고조의 잔인한 죽음을 실시간으로 목격한 주술사들이 고조의 복수를 위해 곧바로 스쿠나를 협동 공격한다는 에피소드로, 이는 최신 회차 후반 고조의 죽음을 목도한 유타의 분노한 모습으로 암시되기도 하였는데요. 또한 이들과 아주 가까운 전장의 필드에 아직 스쿠나가 존재하고 또 스쿠나의 강함을 처음부터 끝까지 목격한 이들이기에 인류의 미래를 위해서라도 그가 딸피일 때 다같이 힘을 모아 제거하는 것이 최선이기에 어떻게 보면 이것이 가장 현실적인 전개 방향이라고도 생각되는데요. 하지만 현재 카시모 하지메, 즉 뇌신이 곧바로 전장으로 뛰쳐나간 상황이고 카시모의 성격상 타인이 자신의 전투를 방해하는 것을 극도로 싫어하는 성격이기도 하고 또 주술사들 역시 기존 전투를 목격하며 숫자가 능사가 아님을 깨달은 상황이기에 무작정의 다굴보다는 카시모의 전투를 관전간 전략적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크며 혹 켄자쿠를 비롯한 저주들의 대거 난입 등 돌발 상황이 발생할 때 단체 행동에 나설 가능성이 클 것이라 생각됩니다. 다음은 고조의 부활입니다. 바로 직전 스쿠나와 마우라의 피할 수 없는 즉사기, 즉 세상에 존재한다는 사실만으로 베어져 전투 불능은커녕 아예 몸이 두동강나 끔찍한 최후를 맞이한 고죠 사토루. 하지만 일각에서는 벌써 고조의 부활 flag를 주장하며 아무런 직다를 외치고 있습니다. 실제로 역대 최강의 처녀 주박 후시구로 토우지를 상대로도 죽음 문턱까지 갔었으나 주력의 본질을 깨달아 반전술식으로 한번 되살아난 사례가 있고 또 아직 등장하지 않은 술식 중 부활과 강림에 대한 정보의 등장, 주력의 원천이자 주술의 핵심인 뇌가 아직까지 멀쩡하다는 점 등 그 의미와 근거 역시 다양하게 쏟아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또한 인류 최강 고조의 사망으로 인해 악의 축과의 밸런스 파괴 문제, 다시 말해 스쿠나와 켄자쿠를 막을 수 있는 인재가 없어진다는 시리즈 자체의 전개 문제도 있기에 해당 주장에 대한 신빙성, 아니 간절함이 추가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고조의 내면으로 바라본 저승의 세상 및 심리묘사가 꽤나 디테일하게 이루어진 것으로 보아 토우지 에피소드나 옥문강 해제 때처럼 온전한 부활은 쉽지 않을 것으로 보여지며 향후 유타 및 이타도리의 내면 혹은 회상 속에서 간접적으로 등장하며 이들에게 간접적 도움을 주는 조력자로서의 작중 부활이 가장 유력하다고 보여집니다. 마지막은 우라우메의 난입입니다. 천년 전부터 존재해온 악이자 스쿠나의 전속비서를 자처하던 주술계의 대척점 우라우메의 난입 여부에 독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뭐 물론 예전 옥문강에서 풀려난 고조에게 순식간에 치명상을 입기도 하고 또 스쿠나 고조의 전투 개전 당시 술식 이백 퍼센트 무라사키를 받고 행방이 모연해졌기에 고조에 의해 소멸된 것처럼 보일 수도 있고 또 만약 살아있어 전장에 난입한다 해도 별 위협이 되지 않겠다고 여겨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라우메는 스쿠나에게 그 손가락 네 개를 찾아바치며 스쿠나가 온전한 강함을 되찾는데 물심양면으로 돕기도 했고, 또 그가 필요할 때마다 등장하여 완벽한 조력자를 자처했기에 이번에도 스쿠나의 회복 및 빠른 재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크다고 판단됩니다. 또 그가 가진 실력 역시 희귀한 방응주법에 기반한 출력과 응용기, 파괴력 등으로 고전 소속 주술사들에게 전혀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였기에 그의 등장은 현 상황에서 스쿠나에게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여지며, 주술사들 역시 스쿠나와 고조의 전투간 혹은 전투 직후 가장 경계해야 할 상황 중 하나를 우라우메의 난입이라 할 정도로 상당히 경계하고 있기에 그의 등장만으로 또 다른 메인 에피소드가 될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엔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 그리고 보시고 싶으신 영상이나 주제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작업 시 최대한 반영하여 제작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